Down to five seconds. Increase surveillance on bomb.
복도에 드론 하나 살아있어요 지금.
로비 드론 하나 붙여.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이스트 많아요? 정문 쪽.
미라 거울을 하나를 여기다 설치할까요? 아니면 오른쪽에 설치할까요?
어, 여기 반대편에서 막아가지고 안 될 텐데 이거.
이쪽이 나을 것 같은데.
Op four found a bomb.
아, 그런 말이었구만.
You must defend it.
레지나님 이거 위에만 살짝 뚫어주세요 이거.
레펠링 글리.
고독 고독 던질라고 위에만 뚫어주세요.
Nice.
아 그냥
Droning.
비실이랑 자리 바꿀게요.
맨 위에만 뚫어주시면 되는데.
어, 죄송.
아이 괜찮 괜찮 괜찮. 두마리 컷.
Nice.
Nice. 아이고 곡 하나. 아이고 아깝다 이거.
예, 제가 실수 깼어요. 죄송합니다. 여기. 와, 저게 헤드가 안 난다고?
와 이거 피나님
일 층에 바리케이드 깨는 소리. 발키리 조심.
와, 저게 헤드가 안 나. 와. 그쵸. 베란다.
어, 어디 조심.
여기
브이아이피 베란다. 그쵸.
저거 서마이트인데 브이아이피에 잡아야 되는데.
예, 서마이트. 서마이트하고 그 서마트처네요. 서마트처. 작업치다, 작업치요.
네.
Nice.
나이스.
나이스.
서마컷 서마컷.
훌륭합니다.
비슬님 위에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처. 대처 뒷편 수고했어요. 뺍니다.
드론, 드론 여기 앞에 앞에 드론.
아, 못 뺐다.
안 뺐어요 아직. 대처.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이쪽으로 드론, 아, 찍혔어요. 제 위치 알, 들켰습니다.
대처 이동했어요.
있어요 여기 브이아이피 있어요.
그 비질님 거기서 오른쪽에 그 길 있잖아요.
어?
그쪽으로 뺐거든요.
아
대처.
위치를 아니까
이걸 찔려네.
아
까비.
아이고 꼈다.
뒤로 또 오는 것 같아요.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for scan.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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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테라스 들어갔다. 지금 계속 브이아이피 테라스에 있어요.
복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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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복도. 제 그거 대처. 디퓨저 나이스.
컷.
One Op four remaining.
또 죽음. 어, 브이아이피 저기.
제 디퓨저 들고, 들고 있으니까 계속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이거 찍어주세요.
Mission success.
다들 잘해주셔가지고.
선라이즈 막 선라이즈 마푸시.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적자컷.
Nice.
선라이즈 방 하나.
고독 하나 밟았다. 선라이징.
In이에요. 이디디 터졌어요 지금.
와, 잉 진짜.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하나 더 터졌어요 지금 선라이즈. 저 추적. 추적 당하는 중. 추적이에요.
Someone exposed you. You have been exposed. Someone is trapped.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큰 창 열렸어요 지금.
자칼.
아, 안 열렸다. 옆에 터진 거.
라이언인, 라이언인. 칠십오 라이언인, 라이언인. 비싸 라이언, 라이언인.
제 쪽에 적 한 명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왜 아, 여기 없어.
라이언 컷, 라이언 컷, 라이언 컷.
벽한이 아래층 조심.
계단에 한 명.
저기 ing이요. 저기 last in. 저쪽 반대편 쪽에.
반대쪽 오케이 확인. 있어요 반대편에.
예, 아쿠아리움에 있죠.
아, 딸피, 딸피.
안 찍는 게 낫겠다. Ping 찍을게요 지금부터.
네.
Nice.
Nice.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이것도 찍을까요? 다들 어...
오케이, 갑시다.
뭐 글라즈 있어야 될 거고 카피탕 있고.
음... 라이언. 아, 도깨비 나쁘지 않겠다. 도깨비 나쁘지 않아.
오케이, 그러면 도깨비로 그냥.
둘 중 하시는 거 그냥 하세요.
전 다 못해요.
<laughs>
잘하는 게 없어요.
<clears throat> 역전 갑시다.
네, 이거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근데 어차피 에코도 연막은 안 뚫려서요. 마에스트로 가면 되네 이거.
Your drone has found a bomb.
마에스트로는 막을 수 있으니까 뭐.
아니면 잡으면
smoke만
에코도 있어요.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이큐 주고.
에코 리전.
리전 고독은 이거 깨고 들어가야 돼요. 다른 건 몰라도.
다 찍었다, 다 찍었다. Last.
드론 세이브, 드론 세이브. 아플 조심합시다.
네.
Five seconds to insertion.
어, 화장실 쪽에 정문 쪽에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화장실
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
정문 claymore 박을게요.
네.
오케이, 미라
예, 큰 창 claymore 하나 해야 될 것 같아.
예, 큰 창 claymore 해야 돼요.
지금 화장실 강화 중이고요.
옆에 하나.
어, 언제 뿌려드려요?
에코 마이스트로.
어, 이 층, 이 층. 이 층에 있어요 지금. 아이고.
에코 마이스트로 A 쪽에 있었어요.
지금 오셔요.
제가 설치를 제가 해야 되나? 연막 계속 뿌려주세요. 카피탕도 해주시고.
아, 내 눈.
저 하나도 안 보여요.
아이고, 부상이네. 왠지 모르지만 부상당했네. 이 층에 비질이에요.
에코 컷.
테이블 뒤에, 테이블 뒤에 하나.
테이블 컷. 테이블 마요, 테이블 마요 하나.
정문 드랍 드랍. 아이고, 비질 비질 드랍.
화장실, 화장실.
비질 피 십육, 비질 십육. 클라즈님 오른쪽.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나
네, 시간 다 걸었다. Nice.
Down to one friendly.
십육이에요, 피 십육.
와, nice.
Op four eliminated.
몇 킬 하신 거야?
역전 갑시다. 역전 갑시다.
아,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요.
아, 이건 당연히 녹화해야죠, 여러분. 녹화하십시오.
예.
선라이즈 드론.
어, 블루. 매버리 컷. 와, 이걸 따네.
어, 어, 지금 철조망 치고 있거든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어, 벌비 봤, 벌비 봤다, 벌비 보였다.
와, 이걸?
개피, 개피.
이게 안 잡히네?
이디디 터졌어요 하나.
컷, 컷, 컷. 대처, outside.
히바나 정문이.
확인.
정문 오케이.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해요. 저희 지금 에코도 살아있고.
어? 저 죽을지도 모르는데.
어, 발키리님 조심하셔야 돼요.
뻐겨요, 뻐겨. 할만해요.
나갔어요. 정문 나갔어요 지금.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정문 일단 하나.
운반저지.
정문에 하나, 정문에 하나.
정문 오케이.
어, 화장실에 그냥 두세요.
한 대만 쏘고.
Nice.
Nice. 훌륭합니다. 와, 너무 멋있어 다들.
이거 또 끊어야 합니까?
아, 이거 녹화 각이 계속 나오죠.
브이아이피 in.
히바나 히바나 in일 거예요.
네, 브이아이피 들어갔어요 지금.
그 테라스 바리케이트 열렸어요.
대처 한 두 대 정도 맞췄어요. 히바나 작업 칩니다.
히바나 히바나 컷.
Nice.
컷. 대처 컷.
올렸다 이거.
대처 컷.
불비인 불비인 불비인이에요 여기.
드랍이에요.
Someone exposed.
애쉬, 애쉬. 어, 잡았어.
불비 컷 불비 컷.
Nice.
이게 애쉬 드럼.
에이. 아! 야, 이걸 보네. 와, 와, 애쉬. 피 십오.
천천히 해요, 천천히.
브이아이피. 그, 지금 씨포 남아있어요, 뮤트님?
네.
발키리님 올라오시니까.
제가 봐드릴 테니까 까, 깔으세요.
복도 이 층 복도에 애쉬.
어디지?
핑, 핑 찍을게요.
계속.
네, 계속 찍고 있어요. 빼요, 빼요.
아, 이런. 더 오른쪽을.
됐어요.
아,
애쉬 컷.
Op four, last operator.
Nice. 그, 디피어 drop 저기 베란다 쪽이거든요. 브이아이피 베란다.
복도 사운드. 복도에서 브이아이피.
어 복도다 복도다 복도 라이언 복도.
복도 복도.
핑 찍을게요 그냥.
Enemy scan inbound.
찍을게요, 계속.
Starting your timer.
Nice, 훌륭합니다.
Nice.
와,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Successful.
와, 잘했어요, 다들. 와, 시포링 진짜 잘하시네요, 발키리.
아.
아는 맵이 나와야 할만합니다.
니엘님.
전.